예, 안녕하세요. 기획재정위원회 민주당 간사 정태호 의원입니다. 오늘 아침에 기습적으로 기재부가 세수결손 삼십조 원에 대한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원래 국회와 협의해서 발표하기로 했던 약속을 깨고 일방적으로 발표한 것에 대해서 저희 민주당 기재위원들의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재위원들이 단락을 나눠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차규근 우리 조국혁신당 의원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예, 지난해 오십육조, 오십육조 사천억 원의 막대한 세수 결손에 이어 올해 또한 이십구조 육천억 원의 추가적인 대규모 세수 결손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오전 정부는 이천이십사 년 세수 재추계에 따른 재정 대응 방안 보고서를 기습 발표했습니다. 정부의 대응 방안의 골자는 허울 좋은 국채 발행은 없다는 논리로 국가와 지방의 재정을 악화시키는 양두구육식 재정 돌려막기 행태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에 대한 국정감사일, 국정감사 진행 시각에 맞추어서 보고서 발표 시점을 설정한 것은 산적한 감사 이슈로 재정 돌려막기의 심각성을 희석시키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또한 국회에 대한 충분한 보고와 협의가 이루어졌다는 식의 내용을 적시하여 국민을 속이고 국회를 무시했습니다. 이것은 국회와의 협의를 통한 대응 방안은 불필요하다는 인식과 다름 아닌 독선적 행태입니다. 이 년간 팔십육조 원의 세수 부족을 초래한 책임자 입장치고는 과도하게 당당한 것입니다.
보고서 제목 또한 세수 재추계에 따른 재정 대응 방안이 아니라 정확히는 삼십조 원 세수, 세수 결손에 따른 재정 대응 방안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정부는 정책 실패에 따른 추가적 대응 방안을 통상적인 업무인 양 국민 앞에 공표한 것입니다. 대응 내용의 문제점은 더욱 심각합니다. 또다시 지방교부세 집행을 보류하고 외국환 평형기금과 주택도시기금 등 최대 십육조 원을 투입하여 돌려막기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방교부금 재추계에 따른 구 점 칠조 원 감액해야 하지만 그중 삼 점 이조 원을 교부할 것이며 육 점 오조 원만 집행을 보류하겠다고 선심쓰는 양 밝히고 있습니다. 지방채 인수라는 통상적인 지방재정 융자 사업도 하나의 새로운 방안인 것처럼 강구할 계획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채를 발행하지 않을 테니 지방자치단체로 하여금 지방채를 발행하라는 빚 떠넘기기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지난 구월 세수 재추계 결과를 국회에 보고하면서 외국 환평형기금 추가 활용은 검-, 검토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대응 방안에는 외환 방파제인 외평기금을 육조 원까지 추가 활용하겠다라고 합니다. 시장에 천사백 원이라는 환율 공포가 엄습하는 상황인데 천사백 원이라는 고환율, 그저 뉴 노멀이라는 것입니까? 외평기금을 세수결손에 활용한다라는 것은 대외 신인도 부담이 아니고 국채 발행만 대외 신인도에 부정적 영향을 끼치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 년 만에 백조 원이 붕괴되고 최근 이 년간 여유자금이 삼십오조 원 줄어든 주택도시기금을 최대 삼조 원 활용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취임 직후 공공임대주택 공공실적과 예산을 오조 원 넘게 삭-, 삭감하여 이십사 퍼센트 축소시킨 바 있습니다. 당시 반지하 참사 발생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반지하 고시원 등 비정상 거처 가구 주거 상향 사업 예산도 삼조 원 넘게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삭감시켰습니다.
당시 삭감된 예산은 과거 수준을 회복도 못하고 공공임대주택 실적은 지난 정부의 절반 수준으로 급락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는 세수 결손을 메꾸고자 주택도시기금까지 최대 삼조 원을 쓰겠다고 합니다. 정부 실패로 인한 결손을 주거 약자에게 써야 할 재정으로 메꾸겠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유재금이라, 여유재원이라고 하는 주택도시기금은 주택 구입용 대출인 디딤돌 대출과 전세 자금을 빌려주는 버팀목 대출 규모를 축소하겠다고 정부가 발표한 바 있습니다. 여유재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서민들의 생애 첫 주택 구입 자금과 전세 대출금을 축소해 세수 결손의 재원으로 활용하겠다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게다가 통상적 불용이 구조 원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가뜩이나 민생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정부 차원으로 불용 예산을 줄일 노력은 전혀 없이 통상적이라며 이미 구조 원까지 불용 예산이 확정된 것처럼 쉽게 말하고 정부의 책임과 의무를 철저히 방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수 결손에 따른 재정 대응은 매우 중대한 사안이며 국정감사 중에 휩쓸려 일시에 다룰 일이 결코 아닙니다. 이 사태의 주 원인인 부자 감세를 철회하기 위한 국회 차원의 재정파탄 청문회를 즉각 소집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또한 정부의 재정정책 실패를 덮는 일에 동조하기보다 국민의 경고에 귀 기울여 정부 실패를 바로잡기 위한 국회 고유의 업무에 동참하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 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위원 일동.